예, 병국입니다. 어, 오늘 팔월 십오일 광복절인데 제가 이미 오늘 올릴 영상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어, 볼린저밴드 제 채널 가시면 있을 건데, 어, 볼린저밴드 지지저항 찾을 때 시간을 좀 체크를 하자라고 그런 주제로 갖다가 영상 하나 교육 영상 비슷하게 올려드렸는데, 자, 지금 영상을 하나 더 올려드린 이유는요. 어, 그동안 제가 타점 잡는 방법하고 뭐 보-, 보조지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복기 영상들을 주로 올렸잖아요. 뭐 이더리움도 올렸고, 뭐 최근에 뭐 샌드박스도 올렸고, 뭐 비트코인도 올려드리고 복기 영상. 근데 제가 앞전에 이 제 채널 만들 때 복기 영상과 뭐 타점 잡는 방법, 그리고 시황, 아, 시황이 아니라 추세, 이제 앞으로의 갈 방향성을 예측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 오늘 이제 처음으로 제 채널에 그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처음으로 이제 그 앞으로의 추세를 말씀드리는 첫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바로 들어갈게요. 뭐 쓰잘데기 소리 하지 말고, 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어, 이더리움입니다. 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뭐가 마찬가지냐면요. 지금, 어, 주봉이 아니라 날, 예, 날로 볼게요. 날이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이나 해외선물 할 때 일봉이거든요. 근데 이 트레이딩 뷰에서는 날이라고 표현을 하니까 날, 그러니까 무슨 무슨 날, 하루, 두, 뭐 일봉이에요. 한마디로 일봉인데, 자, 일봉에 뭐가 나왔냐면요. 이런 식으로 하락 신호가 나왔어요. 하락 신호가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시죠? 여기. 그쵸? 얼마 전에 지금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빠진 것도 하락 신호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이 부분 다시 보여드릴게요. 좀 지저분하니까. 이 부분이 하락 신호 때문에 주가가 빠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일봉이란 말이에요. 일 분봉이 아니라 삼 분봉이 아니라 하루짜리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추세, 이거를 보통 추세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추세가 빠졌던 거예요. 이렇게 우하향, 우하향했다는 거예요. 우상향과 우하향이 있듯이 우하향, 하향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앞으로 지금 그 어딨어? 예, 이더리움 앞으로 얘는 우하향할 겁니다. 추세가. 지금 세 시간 분봉, 네 시간 분봉 이런 것들이 이런 식으로 빠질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내려가면서 물론 파동을 그리겠지만, 파동을 그리면서 반등도 해주고 눌림도 해주고, 이게 얼-, 얼-, 뭐 엘리어트 파동이가 그거 아니겠어요? 그걸 그래 가면서 주가는 빠질 겁니다. 며칠까지? 대략 제가 생각하는 기간은 최하 못해도 삼 일 안에, 그러니까 지금 팔월 십오일 광복절 월요일인데 요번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까지는 일단 빠질 겁니다. 그 단가가 어디까지 빠질 거느냐? 대략적으로 일칠구구나 정도까지나, 많이 빠지면 일단은 일칠오구 정도까지는 빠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럼 지금 십팔 이더리움 그걸로 갖다 말씀드렸을 때 구십팔이거든요. 뭐 지금 좀 왔다 갔다 하죠. 지금 단가가 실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이제 빠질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 정도까지 아무리 못해도 중심선까지는 아무리 못해도 빠져요. 지금 애도요. 이때 보시면은 이때 이렇게 보시면은 하락신호 나오고 주가 빠졌죠. 이렇게 음봉. 그쵸? 빠진 다음에 어디 터치하고 반등했죠? 중심선 첫 터치하고서 이 부분 이 부분 첫 터치하고서 반등한 거잖아요. 다시. 그리고 고점 갱신 해준 거고 지금 최근에 주말이구나. 주말 정도에 고점 갱신 한 거고 토요일 일요일 정도에 한 거고 그리고 지금 빠지면서 매도 신호가 딱 나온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상승 신호나 하락 신호가 나오면 저항대가 있어야 된다. 지지대가 있어야 된다. 그냥은 쌩 까고 들어갈 수 없다. 이것만 보고 들어갈 수 없다. 물론 들어갈 수 있지만은 어, 실패 확률이 좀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저항이 어디냐? 어, 저항이 어디냐? 그러면 저항 있죠. 당연히. 저항 찾아드리기 전에 홍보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 자, 주봉, 아, 이제 주봉이 아니라, 자, 영상 다, 뭐 홍보 영상 잘 보셨다 생각해 들고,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일봉에 다, 아, 매도 신호가 나왔으면, 나왔으면, 그러면은 저항이 어디냐? 얘보다 큰 분봉이겠죠. 일봉보다 큰 분봉은 주봉이잖아요. 그 다음 우리가 보는 게 주봉 다음에 큰 게 월봉인 거고, 그 다음에 연봉인 거고, 그렇잖아요. 그럼 주봉이에요. 주봉 넘겨, 주봉이에요. 지금 주봉인데, 주봉 넘긴 데인데, 지금 주봉 어떻게 됐어요, 지금? 볼린저밴드 중심선 내려가다가 주봉이 내려가다가 반등하면서 첫 터치했죠. 그쵸? 제가 항상 뭐라고 했어요? 주가가 내려가다가 반등하는 길에 중심선이나 상단선을 처음 터치하면 저항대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건 뭐예요? 주봉의 저항대가 나온 거고 그거보다 작은 분봉, 일봉에서 매도 신호가 나온 것 뿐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거 어떻게 판단하겠어요? 앞으로. 당연히 오늘 말씀드린 대로 당연하게 주가는 추세가 우하향일 거다. 어떻게? 아까 설명드렸죠? 대충 아무리 못해도 일구칠칠일, 일구칠, 어, 일칠구이 정도나 많이 내려가면은 일칠오사 여기까지는 일단은 내려갈 거예요. 이 정도까지는. 왜? 왜냐면은 이 여러분들 볼린저 밴드 특성을 알면 좋은데 주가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상단, 그러니까 중심선이 올라와요. 왜냐면 얘는 이평선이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이평선이기 때문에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점점 제가 체크해둔 단가가 올라오겠죠. 그래서 대충 제가 감안을 했을 때 요 정도, 중간 정도. 그러니까 얘는 올라오고 얘는 내려오면서 만나는 지점 대충 요 정도 일팔 천팔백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 중심선을 뚫고 내려가면요, 그 다음에 밑에예요. 이 올라온 하단선까지. 근데 일단 바라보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일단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 큰 분봉, 뭐 세 시간짜리 분봉이나 뭐 삼십 분 봉, 삼십 분짜리나 뭐 오 분 봉짜리 이런 애들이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으니까, 이게 빠지고 있으니까 아, 지금 이제 앞으로 계속 빠질 겁니다 라고 설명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제가 제 채널에 있는 저항과 지지, 다이버전스 그거 딱 이때까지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뭐, 뭐 최근에는 뭐 저기 뭐야 어, 어디냐 그 뭐 샌드박스 알트코인이지만 이런 거 다 복귀해드리는 것처럼 똑같은 기점, 어, 방법대로 매매 기법대로 똑같은 어, 기준점을 잡아놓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제 채널 들어가시면 다 똑같아요. 복귀해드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항상 설명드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얘도 그런 상황이란 얘기예요. 얘도 지금 일봉이 일봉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럼 추세는 우하향이에요. 제가 이런 거 보고서 우하향이라고 설명드리는 것 같으면 사기, 뭐 제가 여러분한테 뭐 바란 건 아니니까 사기꾼은 아니지만 그냥 주가는 위 아니면 아래니까 그냥 하나 찍어서 맞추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렇죠? 맞춰, 맞췄으면 맞췄다고 으쓱, 으쓱으쓱 거릴 거고 틀리면 틀렸다고 아닥하고 있을 거고 이렇게 입, 다, 입 다물고 있을 거고 이렇게 그런 거잖아요. 근데 물론 주가라는 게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에 복귀드렸던 것처럼 어, 네 시간 봉이었나 그때? 한 시간 봉이었나? 네, 여기, 여기구나. 제가 이거 복귀 영상 있잖아요. 이 부분. 뭐 시-, 시간이 지난 건데 며칠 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도, 그 하락 신호가 나와도, 하락 신호가 이렇게 나와도 횡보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하면 한 번 더 뜨거든요. 그 방향대로. 이거는 국룰이에요. 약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것도 약간 국룰이라고 할 정도로 어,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아요. 이런 경우도. 볼까요? 이더리움인데요. 지금 이건 최근 겁니다. 네 시간, 세 시간짜리 볼게요. 한번. 예를 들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보세요. 이거 최근 겁니다. 요번 그 팔월, 지금 팔월 십오일인데 팔월 십삼일 정도부터 십사일, 뭐 십삼일 이 정도부터네요. 밑에 하단선 시-, 날짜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리고 횡보하고 올려서 매도, 매도 신호가 나와도 이렇게 횡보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횡보하다 보면 뭐 어떠냐, 이렇게 한번 뜹니다. 이 고점을 깨는 고점이 나와요. 이런, 이것처럼. 이거 좀 나와요. 이렇게 확대해 드릴게요. 조금. 국룰이라는 건 약간, 약간 국룰 개념, 아, 국물 말고요. 국룰. 나라의 룰처럼, 우리말 요즘 국룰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그것처럼 이렇게 한번 뜬단 말이에요. 이, 이봉처럼 이것처럼 떠요. 위로.
근데 이럴 확률보다는 그 신호에 맞게 움직여주는 확률이 더 높아요. 그러면 일봉은 어떻게 되느냐? 제가 이런 경우도 이렇게 앞으로 횡보를 할 수도 있지만, 횡보를 얘가 주가가 횡보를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횡보를 옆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 웬만하면 빠집니다. 밑으로. 신호에 맞게 빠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혹여나 얘가 횡보를, 어이구야, 핸드폰 떨어졌다. 혹여나 이 녀석이 횡보를 하잖아요? 횡보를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거 깨로, 이거 깨는 이 고점, 일봉상 이거 깨는 고점 깨로 가는 거예요, 또. 근데 그거는 맞출 수가 없어요. 언제 깨로 갈지는 몰라요. 횡보하면 위로 한 번 더 뜬다는 건 알겠는데, 뜬다는 건 알겠는데, 언제 뜬다는 거는 몰라요. 그거는 모릅니다. 근데 이렇게 횡보를 한다? 일봉이? 앞으로 추세는 안 한 거죠, 이것도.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두 개를 올려드리는 거고, 어, 이런 그림들이 안 나왔기 때문에 과거에 이런 그림들 다 주가가 빠져버리고 별다른 이렇게 다이버전스 신호나 저항대가 안 보이고 이렇게 움직여버려 가지고 제가 최근까지, 그러니까 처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앞으로의 방향성을 예측을 하는 거를, 예, 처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못, 못 올렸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처음 올려드린 거예요. 이렇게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나와줘야 저도 뭐, 뭔가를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지. 그냥 주가가 빠지는 것 같으니까 하방이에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앞으로는 추세는 우바, 우하, 우상향이에요. 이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얘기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얘는 빠질 것 같, 빠질 거라고 예측된다. 이거 제가 앞으로 요번 주, 지금 팔월 십오일 월요일인데 저기 광복절이라서 쉬는 날이잖아요. 요번 주, 어, 한 수요일이나, 아, 목요일이나 금요일 정도에 안에 답 나옵니다. 그때 한번 피드백 영상으로 한번 제가 맞히든 맞든 틀리든 간에 한번 더 영상을 올려드릴게요.